Heads up, we've got an airstrike coming in.
아, lag 걸려, 씨. 안 해. <laughs> 아, lag 걸려, 씨.
우와, 씨발. 수류탄 두 개나 깠네.
Reloading. Enemy down.
컷!
어, 저기요.
응? 왜?
아. 뭐지? 뭐, 이- 그 뭐지? 레벨업 하면은 막, 뭐 주잖아. 알팩백 같은 거.
We're spread out a lot. Watch your paths on the map.
어?
어.
Down another.
여기 그 새끼 있길래 때려 부쉈는데?
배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애들 움직이는 것 같은데?
가자, 그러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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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레벨 레벨 레벨! 따따따따따따!
어떻게 타? 어, 탔다.
점프해서 이!
야, 왔다, 왔다. 바로 앞에 있다.
알아, 알아, 알아.
못 맞추냐, 저거. <laughs> 방패, 방패, 방패 그거 하는데? <laughs> 극딜 하는데?
야, 폭격, 폭격. 아, 가, 멀리, 멀리 있어. 야, 하나, 하나, 하나 바, 깨졌는데?
궁 쓴다, 바로. 회복해, 일단.
한 명 다운. 수류탄 던져주신다.
어디? 응, 던졌어.
한 명 다운. 저기다 수류탄 던져. 저기다 수류탄.
아, 수류탄이 없구나.
제가.
제거. 라스트 저기. 야, 아직 세 군데야, 세 군데야. 누구 가지마.
두 부대, 두 부대.
두 군데.
Nice!
나이스!
나이스.
우후! We champion, motherfucker!
네.
나 처음 해본다, 챔피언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엥?
처치 거기, 거기, 거기.
붙었어요, 저한테.
야, 뗄게, 뗄게, 뗄게.
살려줘.
기다려.
하나 쉴드감.
하나 다운이야.
하나 다운이라고?
하나는 다운이었어.
저희, 저희 자기장도 뭔데.
한 명 붙는다.
하나 떨어졌어요.
컷.
야, 두 팀인데?
컷. 다 컷.
두 팀인데? 두 팀이라고.
더 있다고? 조졌네.
아, 저 새끼. 여기, 여기, 여기.
먼저. 바퀴를 먼저 내. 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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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, what the fuck.
컷.
나이스.
어! 오! 죽였어.
저 왔어요.
컷! 오, 씨발!
오, 나이스.
오!
치유 beacon, 치유 beacon.
아, 우리 저거 먹어야 되는데.
Heads up, got one here.
저 진짜 개씹자리네.
뚫을래요?
아, 저거 안 좋다고.
<laughs>
양쪽에서 쏜다니까. 저 쓰레기야, 자리.
니가 몰라서 그래. 체력, 체력만 충분하면 저 진짜 좋은 자리. 내가 저기서 일 등 했거든. <laughs> 존나 좀 못하고 이거.
바로 앞에 포탈.
저 이어지는 거 찾아봐요.
누구 거지, 이거?
레이스 거야. 레이스 건데, 그 포탈이 어디로 이어지는지가 중요한데.
제가 직접 한번 타보게. <laughs>
아, 남의 남의 남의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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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절대 안 돼.
이 로봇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?
야, 가볼래?
오, 점프해서 타면 발차기 되네.
이거 타고 조지는 겁니까?
가볼래? 갈래 말래? 가서 우리가 무조건 죽여야 돼.
야, 차라리 저 옥상으로 가는 게 어떤데? <laughs> 내가 만들어서.
어, 그것도 좋은데?
콜, 가봐.
해봐.
야, 해봐, 해봐. 되면,
어, 가자.
이 씨발 달려.
아직 쏘지마, 쏘지마.
야, 숨어있자.
위치만 파악해.
존버 타자. 존버 타자.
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오, 님들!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 들어가지는데요?
<laughs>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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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, 너, 너.
야, 존버 타자 이거. <laughs>
분대 세 명 생존, 여기 안에 있는 분대랑 다른 분대 하나. 끝. 힐한다, 애들.
아, 이거 개 쏘고 싶다 진짜.
들키면 안 돼, 들키면 안 돼.
오, 하나 누웠다. <laughs> 야, 들어갈래? 하나 누웠는데. 열로.
아, 살렸다, 살렸다. 다음, 다음 링을 보고 진입할지 안 진입할지 봅시다.
야, 준비, 준비, 준비!
하나 다운.
둘 다운이네, 둘 다운.
하나 no shield.
하나 다운. 야, 밀면 어떡해!
그 니 뒤에 다른 앤데.
컷.
올라와, 올라와.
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저, 저, 템 farming 좀, 템 farming 좀.
라스트 저기, 라스트 저기!
아, 알아, 알아, 알아.
한 명 남았어요?
두 군데, 두 군데.
한 팀, 한 팀. 야, 올라갈래, 절로? 저기 옥상으로. 아니다, 아니잖아.
어, 갑시다, 갑시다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여기 자리가 더 좋아, 여기 자리가 더 좋아.
아, 미리 로프만, 로, 로프만 연결해주는 거 어뜸?
여기가 더 꿀이야.
아, 맞네. 여기, 여기 그 있네.
아, 그렇네. 쟤네 나와야 되네.
온 거 같은데, 저쪽 옆으로.
네, 저 건물에서 안 나왔어, 아직.
안 나왔나?
음. 저, 저 밑에 있거든?
아니, 안 보여.
저 밑으로 들어간 이 새끼였거든.
Warning.
나왔네, 나왔네, 나왔네?
그래, 나왔. 아씨, 뭐야.
뒤져, 임마.
잘강.
아, 고진다. 아, 챔피언!
우후!
빵, 빵, 빵.
어때, 아프지? 많이 아플 거야.
야, 마지막에 내가 한 발 쐈는데 백, 백, 백 댐 들어갔다, 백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뭐 썼어?
You are the Apex Champions.
롬보.
이 등은 많이 해봤는데 일 등은 처음이다.
야, 팔천 이백 데미지.
저 밥 좀 먹고 올게요. 밥 좀 먹고 올게요.
네. 와, 나 존나 잘함.
어?
나 존나 잘함.